기도의 언어를 배라 김형중 목사입니다. 사람에게도 품격이 있고 언어에도 품격이 있듯 기도의 언어에도 품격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들려주신 말씀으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 그것이 바로 기도의 고품격 언어입니다. 오늘 우리가 배울 기도의 언어는 시편 이십삼 편 오 절 하반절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시편 이십삼 편 오 절 하반절 말씀입니다. 주의 기름을 내 머리에 바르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주의 기름을 내 머리에 바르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자, 오늘은 시편 이십삼 편 오 절 하반절 말씀으로 기도를 올려드릴 텐데요. 내 대신에 우리 성도님들의 성함을 넣으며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을 넘치게 하소서로 바꾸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먼저 보겠습니다. 주의 기름을 형중이 머리에 바르셨으니 형중이 잔이 넘치게 하소서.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주의 기름을 형중이 머리에 바르셨으니 형중이 잔이 넘치게 하소서. 자, 어렵지 않죠? 저와 함께 기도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의 기름을 형중이 머리에 바르셨으니 형중이 잔이 넘치게 하소서. 다시 한 번 더 기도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주의 기름을 형중이 머리에 바르셨으니 형중이 잔이 넘치게 하소서. 아멘. 짧은 기도입니다. 그러나 능력의 기도가 될 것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이, 이 기도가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이, 이 기도가 우리의 입이 되고 손이 되고 발이 되어서 우리 삶의 진솔한 이야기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양들에게 여름 목장은 풍성한 식탁입니다. 푸른 풀밭과 시원한 바람, 그리고 맑은 물은 그들에게 완벽한 상입니다. 그러나 여름 목장에 불청객이 있습니다. 해충입니다. 그 중에서도 코파리는 양들에게 치명적인 해를 끼칩니다. 코파리는 축축하고 끈적한 양의 코에 알을 낳으려고 양 주위를 돌면서 귀찮게 하죠. 만약에 코파리가 양의 코에 알을 낳으면 며칠 안에 부화하여 작고 기다란 유충이 됩니다. 그 유충은 양의 코를 지나 머릿속으로 들어가 양을 자극하지요. 양은 땅에 머리를 대고 문지르기도 하고 심지어 눈이 멀기도 합니다. 때로는 나무에 문지르다가 극단적인 선택을 하기도 합니다. 이 소동이 양떼에 퍼지기라도 한다면 그의 여름 목장은 완전히 망치게 됩니다. 그래서 유능한 목자는 코파리가 생기기 전에 양들에게 아마유, 유황 그리고 타르를 섞어 만든 기름을 발라줍니다. 목자는 그 작업을 반복적으로 해야 합니다. 새로 바른 기름일수록 방충 효과가 크기 때문입니다.
도망자 다윗에게도 해충과 같은 것이 있었습니다. 아, 다윗을 따라다니면서 괴롭히는 불안, 공포, 그리고 자괴와 절망이었습니다. 아, 이들은 어느 날 갑자기 다윗을 나락으로 끌고 내려갔습니다. 코파리처럼 그의 삶을 맴돌다가 그가 방심하면 여지없이 그의 몸과 마음속으로 파고들어갔습니다. 머지않아 불안과 두려움은 자괴감과 절망이 되었습니다. 사울의 특공대를 생각하면 자신이 한없이 초라해지고 마냥 두려웠습니다. 왕에 대한 약속을 잊진 않았지만 남루한 벼랑 끝 인생을 바라보면 한심하다는 생각을 피할 수는 없었습니다. 게다가 자신이 지은 죄가 갑자기 떠오르기라도 하면 그냥 광야의 모래바람처럼 사라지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선한 목자이신 주님은 그에게 다가오셔서 성령의 기름을 발라주셨습니다. 더는 그를 괴롭히는 해충들이 얼씬거리지 못했습니다. 고파리처럼 그를 따라다니던 자괴감과 죄의식은 점점 멀어졌습니다. 다시 약속의 말씀이 그의 삶을 이끌어 갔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아, 우리의 삶의 해충은 무엇입니까? 무엇이 우리 삶을 괴롭힙니까? 무엇이 날마다 우리의 삶을 성가시게 하지요? 아, 어떤 영적 해충이 우리 코에 들어오려고 합니까? 우리가 확실하게 알아야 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미 기름을 발라주셨습니다. 성령의 기름으로 우리를 두르셨습니다. 해충이 다가오지 못하도록 성령의 기름을 발라주신 것이지요. 우리를 괴롭히는 공포와 절망의 파리가 우리 삶의 둥지를 틀지 못하도록 성령의 기름을 발라주셨습니다. 우리가 코비드 나인틴 팬데믹 속에서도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는 이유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일 절 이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아멘. 자, 우리 서대에 배웠던 기도를 다시 한번 더 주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의 기름을 형중이 머리에 바르셨으니 형중이 잔이 넘치게 하소서. 아멘. 자, 오늘도 이 기도가, 이 말씀이 우리 삶의 올림과 떨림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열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 두렵고 떨리고 때로는 자괴감과 절망 속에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성령님께서 기름을 발라주셔서 우리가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에 성령의 기름을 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